안녕하십니까, 아름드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메뉴를 하나하나 익혀나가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것을 작지만 좀 부족한 점이 있지만 하나의 제대로 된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까지 지금 저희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배웠던 것들을 토대로 해서 시퀀스 타임라인에다가 사진을 한꺼번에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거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그 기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사진을 편집을 해서 사진을 타임라인에 집어넣어 가지고 그 음악에 맞춰서 장면이 착착착착 바뀌는 이런 형태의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는 것을 오늘 배웠고요. 그것을 통해 가지고 이제 마지막 완성 작품까지 하나 만드는 것까지를 프리미어 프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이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앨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맨날 하듯이 음악은 제가 미리 하나 골라놨습니다. 왜냐하면 박자에 맞춰서 끊어 나가기가 음악이 어려운 음악이 있으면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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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갖고 편하게 맞출 수 있는 음악으로 미리 선정을 해놨고요. 자, 그러면 프로젝트 창에다가 사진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창에다가 오늘 15일자에 제가 포토란을 만들어 놨거든요. Import 폴더 해가지고 사진을 쭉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은 제가 예전에 한참 사진 찍고 이러고 다닐 때 찍어둔 것들이었는데 이번에 요긴하게 잘 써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 영상에는 제가 이 키보드를 같이 촬영을 해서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키보드를 어떻게 쓰는지도 음악에 맞춰서 어떻게 쓰는지도 조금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런데 이번에 불러오게 될 때 중요한 거는 이 불러오는 사진 클립의 기본 길이가 짧으면 우리가 마크 표시를 한 자리보다 짧다고 생각이 되면 이게 중간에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불러오게 될 때 이거 지워놓고 다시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오게 될 때 이 사진 한 장 한 장의 길이를 조금 여유 있게 한 5초 정도 해주셔도 이 마커에 맞춰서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짧은 것보다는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seconds를 해가지고 5초, 5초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쿵짝쿵짝이면 박자가 충분하니까 5초로 선택해 주고요. 나머지는 기본 설정대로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5초로 해서 자, 오케이를 했고요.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Photo, import folder. 자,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기본은 이 포토 여기 그 폴더 속에 있는 것을 시퀀스부터 만들어야 되겠네요. 시퀀스, new item 해서 시퀀스 해서 뭐 인코딩하고 이러는 시간들 많이 필요하니까 조금 용량이 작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HDV 720p 30프레임짜리 정도로 해서 세팅 가서 굳이 요거는 뭐 안 맞춰도 상관없는데 커스텀으로 하고 30프레임 맞추고요. 1280, 720 정도 사이즈로 해가지고 오디오 샘플링을 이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퀀스는 마커를 활용한 사진 앨범, 마커 활용까지만 하겠습니다. 마커 활용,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퀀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퀀스에다가 기본적으로 넣게 되면 그냥 포토를 해서 Automate to Sequence를 누르게 되면 여기 보시면 뭐 Sequentially 해갖고 overwrite 해가지고 쭉 들어가는 거는 어제 했던 내용이고요. 이거를 음악을 안 넣고 넣게 되면 이 마커 표시가 Add Unnumbered Markers라고 하는 요 메뉴가 활성화되질 않습니다. 마커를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제 넣었듯이 이렇게 하면 쭉 그냥 사진들이 5초 단위의 사진들이 그냥 쭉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그냥 바뀌어 지나가는 사진들이 그냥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요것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먼저 집어넣고요. 음악을 먼저 집어넣고 조금 크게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음악이 이렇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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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마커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마커를 누를 때 마커가 눌러지질 않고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은, 요 위쪽에 보시면은 저 위쪽에, 요 위쪽이죠. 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상한 게 이렇게 뜹니다. M자를 눌렀는데 M자가 안 들어가고 한글에 어자가 들어가면서 이게 선택이 되질 않습니다. 이건 뭔가 하면 키보드에 한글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키보드에 한글이 아닌 영문으로 바뀌게 되면 여기가 한영을 바꾸게 되면 눌렀을 때 마커가 정상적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마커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건 잘못 들어간 마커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Clear Selected Mark 해가지고 지우고요. 처음으로 가서, 자, 이젠 정상적으로 될 겁니다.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큰 화면으로 놓고 볼까요? 그냥 이게 보기가 편하겠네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놔 놓고, 자, 시지 해보겠습니다. 쿵짝 쿵짝 짝. 아, 실수했습니다. 이런, 요 부분을 지워야 되겠습니다. 이게 잠깐 딴 생각을 하면요, 이게 다 지울 때는 Clear All Marker를 하시면 되거든요. 잠깐 딴 생각하면 이렇게 이게 음악에서 마커 넣을 때는 실수를 하더라고요. 자, 쿵짝. 자, 마지막에 그냥 쭉 가도록 남겨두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커 표시를 다 했습니다. 시작하는 부분을 조금 제가 마커를 잘못한 것 같은데 요거는 하나 좀 지우고 시작하는 부분부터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두 장은 사진이 조금 길게 들어가도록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가면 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을라나요?
자, 시작하는 부분에 인트로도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마커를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줄여 놓고요. 요 포토에 들어있는 사진들을 많이 있습니다. 포토에 있는 사진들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을 넣을 때는 이 포토 이거를 클릭을 해서 여기로 끌고 와도 되고요. 이렇게 끌고 다니기 힘드니까는 이렇게 회색 표시로 선택이 되고 난 다음에 그냥 Automate to Sequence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창이 뜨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하고 잠깐 다른 점이 뭔가 하면 조금 전에는 Add Unnumbered Markers라고 하는 것이 선택이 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선택이 되지 않습니까? 자, 장면 전환 효과는 이번에는 안 쓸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고요. 이게 overwrite 모드가 아니고 edit mode로 되어 있을 때는 음악이 뒤로 쭉 밀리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다른 영상이 있을 때 또 옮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overwrite mode로 하시는 게 insert mode보다는 이런 거 할 때는 편리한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편리하기보다는. 자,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해서 OK 누르면 지가 알아서 쫙 맞춰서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보시겠습니다. 딱 맞춰서 사진들이 딱 타임라인에 요 쿵짝쿵짝 하는 여기에 마크 표시된 자리에 정확하게 탁탁 찾아 들어가 있습니다. 딱딱 찾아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운 것을 또 써먹어야 되겠죠? 아, 거의 딱 끝나는 지점까지 딱 사진도 맞아졌네요. 사진 사이즈를 Scale to Frame Size로 딱 맞춰주면 요 사이즈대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변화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가도록 해서요. 자, 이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사진 크기가 옆에 여백이 많이 있습니다. 여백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한번 키워서 조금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만드는 거니까는요. 자, 이렇게 해서 선택한 다음에 Effect Control 가서요. 여기 가서 보면 사이즈가 보이죠? 스케일을 조금만 키워서 그 화면에 꼭 맞는 사진이 만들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사진이 좀 못하긴 한데 요거는 스케일하고 포지션을 약간 변화를 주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일에 자, 시퀀스를 하나 넣고요. 굳이 포지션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해서 키프레임을 하나 넣고요.
한 다음에 뒤쪽 키프레임에서 여기에서 키프레임에서 스케일을 제가 꽉 차도록 이렇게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커지는 과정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하나. 그 다음 것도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쪽에서 자, 이것도 스케일을 키프레임을 하나 주고요. 키프레임을 하나 주고 끝나는 부분에서 스케일을, 이건 스케일만 키워서, 이 아름드리 배가 많이 <laughs> 보입니다. 포지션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도 키프레임을 하나 주고요. 뒤쪽으로 갔을 때는 이 포지션이 좀 내려와서 얼굴이 보이도록. 자, 이거 옛날 사진인데 표정이 좀 별로입니다. 뭐 하지만 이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똑같은 종횡비로 되어 있는 사진들은 저기 속성 복사를 통해 가지고 크기를 키우는 거를 그대로 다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속성을, 자, 사이즈를 얼마나 키우면 되나요? 134. 네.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키웠습니다. 그럼 요거하고 똑같은 포맷으로 된 사진들은 똑같이 키우면 되겠죠. 여기서 내가 복사할 원본을 컨트롤 C 한 다음에 이렇게 가면서 보시면 사진이 똑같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아, 이 두 개밖에 없네요. 자, 여기다가 놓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Paste Attribute를 누르셔도 되고요. 하게 되면 사진 사이즈가 여기 있는 것들도 같이 변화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세로 사진이다 보니까 또다시 그냥 보내기 조금 서운하니까는요. 스케일을 변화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뒤에 것도 비슷한 사진, 아, 요건 뒤에는 옆으로 되어 있는 사진이네요. 옆으로 되어 있는 사진이니까 그냥 두고, 자, 똑같은 형태로 된 사진들이 몇 개가 연속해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사진들은 전부 그대로 컨트롤 Alt V를 해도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잘 보시면, 자, 사진이 좌우가 남아있던 게 다 메꿔지고 확대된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는 그냥 단순 작업이니까 똑같은 내용들을 한 번에 쭉 진행시키면서 빨리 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착, 쿵, 짝, 쿵, 짝 하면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제 세로 사진만 없으면 한 번만에 다 끝낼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세로 사진이 없으니까 한 번만에 컨트롤 Alt V 해가지고 속성 그대로 다 넣어주고요. 자, 여기서 하나가, 요 사진하고, 이 사진하고 대충 비슷하게 했기 때문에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조금 틀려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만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는 장면은 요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이제 그 사진 크기 조정까지 다 했습니다. 다 했고요. 그러면 요거를 그 끝나는 부분들에 있어서 끝나는 부분은 조금 더 키우고요. 조금 더 시간을 길게 주고, 자, 끝나는 장면에다가는 효과도 좀 주고 영상이 fade in fade out 되도록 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펜 툴을 이용해서요. 요 영상이 서서히 사라지도록, 좀 천천히 사라지도록 요렇게 해가지고요. 서서히 사라지도록 하고 Shift K를 눌러서 뒤에 음악은 필요 없는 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음악 역시도 서서히 작아지도록, 여기 약간 끝나는 느낌이 드는 음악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도 서서히 죽여줘서, 가만있어 보죠. 이 효과를 잘못 준 것 같습니다. 아하, 효과를 다들 제가 여기 뒷부분을 복사를 잘못했네요. 하하, 이런 불상사가 있나. 이게 작업을 하면서 좀 정신없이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종종 있는데 이게 저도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보면은, 자, 이제 정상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는데 요거 역시도 이제 그러면 제가 효과를 아까 준다고 말씀드렸죠. 이펙트에 가서 비디오 이펙트에 가서 요 놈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요 놈 괜찮네요. 자, 요거를 키프레임을 하나 만들고요. 앞에 가서 키프레임을 하나 만들고요. 처음에 시작하는 데에서는, 그리고 중간쯤에 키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해서 키프레임을 하나 더 만들고요. 자, 처음에는 이게 없도록 하고, 지난 다음에는 뒤조정은 새로 펜 툴로 한 번 더 해주고요. 이렇게 조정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저장 한번 해줍니다. 중간에 조금 긴 사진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이죠. 이게 좀 깁니다. 이 사진도 이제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 효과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효과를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는 장면 마무리 짓고요. 시작하는 장면에서 그냥 시작하니까 밋밋하죠? 이것도 이제 그럼 펜 툴을 이용해서 서서히 밝아지도록 하면서 음악하고 같이 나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이왕 만드는 거니까 아름드리 워터마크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 가서 가져오고요. 요거 역시도 쭉 켜면 되죠. 끝까지 보이도록 해서 쭉 끌고 가서 끝까지 가져갑니다. 끝까지 가져가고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주고요. 위치, 포지션 이렇게 한쪽 귀퉁이로 옮겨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색깔도 너무 좋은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으면 저장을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M. 자, H264 유튜브용으로 720p용으로 만드는 걸로 그냥 저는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크게 손댈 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프리뷰 정도 넣어주고요. 여기 설정들에서 설정값을 높이면 그 품질은 좋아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바로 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코딩까지 하는 것으로 오늘 영상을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대기열 시작, 요거 누르면 인코딩 시작이죠.
자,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커를 이용해서 그 시퀀스에다가 사진을 음악에 맞춰서 착착착착 변환되도록 하는 것까지 공부를 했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자동화 작업을 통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 영상 끝부분에다가 제가 지금 만들어진 요 그 영상, 사진 앨범 영상을 첨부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에 그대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마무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드리였습니다.